두 무더기 나의 명이밭에 오늘도 눈이 내리고 있네요. 지금 얘네들은 요거는 작년에 씨가 떨어져서 나오는 것들, 요거는 이제 이 년차, 얘는 한 사, 오 년차 된 것 같아요. 친구가 모종을 줘서 여기 한 무더기 심고 여기 한 무더기 심고 이렇게 두 무더기인데, 음, 많이 부실하긴 하지만 그래도 저에게는 어, 소소한, 어, 행복을 주는 장소이고, 음, 나무 종류입니다. 아, 제가 여기서 명이를 많이 뜯어서 먹고 그런 거보다는, 음, 이렇게 봄이 되면 올라오는, 어, 명이 새순들을 보면서 잠깐 잠깐의 기쁨을 누리고 있습니다. 작년에 떨어진 것들은 이제, 음, 아주 여리게 올라오고 있죠. 근데 떨어진 씨도, 음, 그냥 보면 나중에 죽어서 안 나올 것 같지만, 네, 이렇게 기둥을 형성하면서 이 년 차가 되니까 다시 나왔어요. 저는 뭐 씨를 받거나 일부러 뿌리진 않았고요. 자연적으로 떨어져서, 음, 발아가 된 경우예요. 음, 이쪽에 아까 본 곳인데 씨가 여기서 떨어져 가지고 이쪽까지 막 날라왔어요. 똑같이. 그리고, 음, 여기도 씨가 날라와서 여기까지 났네요. 한 십 년 기다리면 전, 요, 요, 요 부분을 다 명이가 덮을 수 있을까요? 오늘도 여전히, 예, 눈발이 날리고 강풍이 불고 있네요.